시골 산골로 내가 들어갔더니 왜 여기로 왔느냐. 앞으로 길이 참 어렵겠다 이러더라고. 어떤 할머니가 어떤 집에 종갓집의 며느님이신데 그런 말을 하시면서 우리를 맑게 바라보시면서 때묻지 않고 그렇게 평안하게 풍요롭게 산 사람이 왜 이렇게 꼬인 마음이 많은 이런 시골에 와가지고 아직도 열린 마음이 안 되는 이런 농촌에서 살아보려고 이사를 왔느냐 그러시더라고. 왜 그런 말씀 하시는데요? 그랬더니 여기 사람들이 지역감정이 아주 대단한 곳이라 전라도와 경상도가 딱 만나는 곳이라는 거지. 그래서 여기 사람들의 그 드세고 거친 태도는 자기는 며느리로 이 집에 종갓집으로 이사 들어오는 순간부터 여태까지 겪은 일이다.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르고 매일같이가 지옥이었다. 그 지역 간의 갈등이 이렇게 무서운 건 줄 몰랐다. 그런데다가 종갓집 며느리니까 또 부러움은 또 부러움대로 많아서 질투들을 많이 해가지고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는 그런 우리 속담이 있지 않냐고 그러시면서 우리 마음을 다치게 할까 봐 걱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그래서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사람을 못 봤다. 다들 도와주려고 한다. 그리고 다들 너무나 잘해주고 진짜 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나라 시골 인심을 정말 만끽하고 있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건 다 간보기 하고 있는 거라고. 자기네들이 만만하게 우리를 여기 텃세로 갖고 놀 수 있는 거 없는가 간보기 하는 거라고 그러시더라고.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지. 그런데 간보기 하다가 자기 손아귀 안 들어오면 이제 험담할 것이고 배가 아파가지고 자기 편은 못 만드니까 그러면 또 남의 편에 들어가는가 염탐하고 그러다 보면은 또 남의 편에 들어가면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해코지를 할 것이다. 어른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야. 너무 잘났으면 또 잘났다고 또 뭐라고 할 테니까 그저 좀 그냥 조용히 자연이나 즐기고 가세요 그러더라고. 걱정이 돼가지고 조금 가까워진 성당 사람한테 한번 여쭤봤어. 그런 일을. 그랬더니 자기도 타지에서 와서 지금 지냈는데 10년이 지나도 그 텃세의 그 무서움은 아직도 못 이겼다고 그런 거 있다고 그러더라고. 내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. 진짜 우리나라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가 우리나라 민족성을 이렇게 더럽게 만드는 그런 속담일까 하고 내가 좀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해본 거야. 그랬더니 그게 아니야. 내가 아리랑이 그런 뜻 아니라고 말한 것처럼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이거 뭐 저주하는 거냐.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잖아. 그것처럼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가 그게 아니야. 축복해 준다는 말이야. 옛날에는 농사시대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거름이 많이 필요할 거 아니야. 그러면 거름똥 많이 만들어줘야 되겠다라는 소리지. 사촌이 땅을 사니까 가서 빨리빨리 거름 좀 만들어주자. 큰 땅 농사 지으려면 거름 많이 필요하니까. 그 배 아픔이지 그게 시기 질투로 나온 말이 아닐 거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내가 좀 많이 갔나? 그런 식으로 우리의 속담이 결코 그렇게 비비 꼬인 것이 아닐 것이다라고 나는 다시 생각하게 된 거야. 그 종가집 할머니 때문에. 종가집 며느님이 이제 마지막 그 한옥에 아름답게 깨끗하게 툇마루를 닦으시면서 그런 하소연을 하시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정말 씁쓸했거든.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을 것이다. 우리 그렇게 사촌은 결국은 우리 민족 다가 서로서로가 사돈의 팔촌이야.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 됐을 때 그 사람이 잘 됐다라는 건 뭐냐. 이제 소문만 났어. 잘 될 것이다야. 이제 뽑혔어. 대통령으로 뽑혔다면 그게 배 아파서 그러지 말고 우리가 아무리 뭐 밉다 곱다 해도 우리나라 사람이야. 우리나라 대통령이 돼야 돼. 그러면 좀 뭔가 해줄 것이 있는가. 뭐 거름이라도 좀 만들어줄 것이 있는가. 그렇게 생각하면 돼.